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Just Out of Reach라는 노래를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Love that runs away from me. 나에게서 멀리 달아가는 사랑이여. 이런 얘기죠. Dreams that just won't let me be. 나를 있게 하지 않는 허망한 꿈들. 이렇게 나왔어요. Blues that keep on bothering me. 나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우울감. 그죠? 우울한 느낌. Chains that just won't set me free. 나를 풀어놔주지 않는 쇠사슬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Too far away from you and all your charms. 그대와 모든 그대의 매력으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Just out of reach of my two empty arms. 나의 이 빈 두 팔로는 닿을 수가 없구려. 이런 얘기죠. 요 A는 뒤에서 반복되는 이제 후렴구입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Each night in dreams I see your face. 매일 밤 꿈속에서 나는 그대 얼굴을 보네. Memories time can erase. 시간만이 지울 수 있는 기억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말이 애매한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보는 게 좋겠어요. 그냥 요 I see가 여기에 붙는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한 그대 꿈속에서 그대 얼굴만 보는 게 아니라 꿈속에서 시간만이 지울 수 있는 그 우리의 같이 공유했던 추억들도 뭐 본다, 막 이렇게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 I awake and find you gone. 잠에서 깨보니 그대가 떠나간 걸 나는 알았구려. 그죠? I'm so blue and all alone. 나는 너무나 우울하고 너무나 외롭다. 외롭다 이런 얘기죠. So far away from lips so sweet and warm. 너무나 달콤하고 따뜻한 그대의 두 입술에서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 다음에 또 나왔죠. Just out of reach of my two empty arms. 나의 이 빈 두 팔로는 그대에게 닿을 수가 없구려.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That old lonesome feeling all the time. 늘 있어오는 그 오래됐지만 외로운 느낌을 제가 갖고 있었다 이런 얘기겠죠. 그 다음 I know you'll never be mine. 그대가 결코 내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걸 나는 잘 아오. Dreams that hurt me in my sleep. 내가 잠자는 동안에 나를 괴롭히는 그 꿈들.
I mean vows that we just couldn't keep. 여기서 이제 그 dream이라고 쓰고 나서 이 사람이 저 화자가 얘기하기를 내가 말하는 그 꿈들이란 다른 것이 아니고 우리가 지킬 수 없었던 이 vows는 맹세예요, 맹세. 사랑의 맹세 이런 얘기입니다. 맹세들을 내가 뜻하는 거라오. A는 뭐 아까 저기 반복된다는 말씀이고 그래서 노래가 상당히 그 오래됐지만 <laughs> 애절한 노래입니다. 그래서 한번 감상해 보시고 가사를 다시 한번 보시면 곡에 대한 이해가 깊어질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새로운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